우리 삶의 반석 되시는 우리 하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 앞에 나온 귀한 주의 권속들, 그들의 간구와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마음의 화평함과 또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만족함을 가지고 채워짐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저희에게 주님의 살아계심으로 인한 그러한 두려움과 뿐만 아니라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한 든든한 평안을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저희가 듣게 하시며 그 말씀으로 인하여 경성함과 또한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어볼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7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37장 1절부터 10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미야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오늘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37장에서 이 사건이 기록된 이유도 또한 유다 왕국 패망의 필연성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유다는 왜 망할 수밖에 없었느냐? 이것에 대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오늘 소개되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바빌로니아 군대가 애굽 군대 진격 소식을 듣고 그들과 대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포위를 거뒀을 때였습니다. 이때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사람을 보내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요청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도 기도를 또 부탁하고 있는 참으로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시드기야가 기도를 요청했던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 21장을 보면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기 시작했을 때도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없고 전혀 순종하지도 않는 사람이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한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는 것은 그나마 하나님의 선지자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가 아니냐, 굳이 나쁘게 볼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펠드캄프라고 하는 네덜란드 신학자는 이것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런 자세는 신앙이 아니며 이교도적인 자세다, 이방 사람들이 하는 자세다 라고 일갈하였습니다. 나쁜 의미에서의 이교도, 이방인입니다. 자신이 필요할 때면 예수님이 됐든 부처님이 됐든 알라신이 됐든 심지어 무당이나 점쟁이한테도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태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다라든가 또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싶다라든가 또 하나님 뜻에 따라 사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이 자신에게 득이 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이방인도 아니고 이 유다 왕국의 왕이 어떻게 이와 같은 이교도적인 자세를 가질 수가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가 이렇게 이교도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것은 물론 여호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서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이유는 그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시드기야 왕의 완악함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는데요. 그의 완악함도 사실은 그의 두려움에서 온 것입니다. 문제는 시드기야가 가장 두려워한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여호야김 왕이 부왕 요시야의 죽음에 대한 깊은 콤플렉스가 있었다고 한다면 이 시드기야 왕은 반면에 바빌론의 느부갓네살에 대한 지독한 컴플렉스에 시달리고 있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느부갓네살의 이 오만함과 악독함을 온몸으로 느끼게 되면서 정신적으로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신은 비록 왕으로 세워졌지만 이름뿐인 왕에 불과하고 실질적으로는 느부갓네살에게 의해서 모든 것을 통제받고 그의 지시에 하나하나 따라야 하는 그러한 처지였을 것입니다. 그를 왕으로 세운 것도 느부갓네살이었지만 왕이 된 이후로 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존재도 느부갓네살이었고 그가 가장 두려워한 것도 느부갓네살이었고 그가 가장 싫어하고 혐오한 것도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고민과 걱정도 느부갓네살이었고 그의 가장 큰 희망도 오직 느부갓네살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그의 이 뇌구조를 분석해 보면 70, 80%는 느부갓네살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 그에 대한 혐오의 마음으로 꽉 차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그의 모든 행적을 분석해 보면 이렇게밖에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시드기야는 처음 3년 동안은 느부갓네살에 충성합니다. 그러다가 3년째 되는 해에 어떤 계기가 생기자 자신의 본성을 드러내서, 본심을 드러내서 애굽 왕 바로의 힘을 의지해서 느부갓네살에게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에게 복종하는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습니다. 2절을 보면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앞에서 여호야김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조차 거부하고 화를 내는 사람이었다면 오늘 이 시드기야는 듣는 척 하면서 사실은 전혀 마음에 담아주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려버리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그래도 시드기야가 훨씬 더 하나님의 선지자를 존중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기도 지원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이지만 사실상 여호야김 왕이나 시드기야 왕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로는 매한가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에게 여러 번 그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셨지만 귀로만 듣고 마음과 행동으로는 전혀 따르지 않았기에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질책하시고 경고하시고 책망하시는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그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기회를 놓치고 말았던 이유도 하나님보다는 느부갓네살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이들은 늘 눈치를 보면서 자신의 삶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가 만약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했다면 느부갓네살로 인해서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에게서 벗어나고자 그렇게 몸부림을 칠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강대국인 애굽에 그렇게 목을 맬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에 대한 과도한 두려움이 그의 눈을 흐리게 했고 국제정세를 오판하게 했고 더 나아가 그의 나라를 망국의 구렁텅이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은 그들이 믿던 애굽의 도움으로 갈대아인, 즉 바빌론의 왕, 바빌론의 나라가 이 군대가 물러날 것을 생각했습니다. 느부갓네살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그는 애굽을 과대평가하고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보는 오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마저도 자신들 편이라고 일방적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이 사실을 확인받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을 존중하고 그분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자신들이 믿는 것을 확인받고 싶어서 기도 지원을 요청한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그들에게 예레미야는 찬물을 끼얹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심지어는 있을 수 없는 가정이지만 유다와 애굽이 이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하여도 바벨론의 부상자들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능히 유다를 심판하실 수가 있으시며 반드시 그들의 성읍을 불사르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느부갓네살을 두려워한 왕과 백성들의 그 마지막이 이러합니다. 느부갓네살을 가장 두려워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시드기야 왕이었다면 같은 유대인으로서 심지어 그 느부갓네살을 지척에서 모시고 있는 위치에 있었으면서도 전혀 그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그들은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였습니다. 바벨론 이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의 금신상 앞에서 절하기를 거부하면서 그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느부갓네살을 가장 두려워했던 시드기야가 망국의 주인공으로 영원히 남았다면, 느부갓네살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했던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옛 조상의 정신과 신앙을 보존하면서 민족의 귀환과 나라의 회복을 준비했던 영웅으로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인생들의 마인드는 대부분 영적이기보다는 육체적이고 또 물질적인 차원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죽이고 살릴 만한 힘을 가져 보이는 사람들을 지극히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사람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양식을 뺏어가고 육체적으로 고통을 줄 수는 있지만 자신들의 영혼과 신앙을 어찌하지 못한다는 것을 다 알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영적인 것이며 내적인 것입니다. 영적이고 내적으로 채워지고 바르게 선 사람은 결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람이라고 해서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왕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도 그렇고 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유다의 왕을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모든 나라 위에 패권을 쥐고 있던 느부갓네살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대상은 오직 만군의 하나님이셨으며 오직 그분만을 경외하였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삶을 위대하게 하였고 이것이 그들을 불명의 신앙인으로 남게 하였습니다. 시드기야가 그랬던 것처럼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지 않는다면 늘 그분의 말씀을 듣고도 잊어버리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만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천만인이 우리를 에워싸며 진친다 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소리와 소문 때문에 쓸데없이 두려워하지 마도록 합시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맙시다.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합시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만을 경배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며 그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사는 그러한 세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coughs> 우리 호주와 대한민국의 모든 위정자들이 또 전쟁 중에 있는 모든 나라 정치가들이 권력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